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뵙습니다. 진짜 오랜만이죠? 제가 이렇게 갑자기 사라졌다 돌아온 이유부터 말씀드리자면 두 가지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박사학위 논문을 위한 지도위 1차 지도위를 마쳤습니다. 그걸 준비하고 1차 지도위를 열심히 임하고 1차 지도위를 마무리하는 과정을 모두 겪느라 조금 오래 걸렸고요. 두 번째 이유는 이 직전 영상이 오늘 이 올라갈 이 영상 말고 이 직전 영상이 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이 소심한 관종으로서 굉장히 도키도키 두근두근 <laughs> 너무 감사하면서도 긴장이 되고 무섭고 그래서 또 자체 휴식의 시간을 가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많이 이제 봐주시고 하면 너무 좋은데 뭔가 제 작은 발언이 혹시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다거나 제 작은 발언이 논쟁을 일으킬 만한 거리가 된다거나가 저는 굉장히 조심스럽기 때문에 잠시 사라졌었다. 네, 그런 거고요. <laughs> 어쨌든 1번 이유가 더 중요합니다. 제 박사 학위 논문을 위한 1차 지도위를 준비하고 마치느라 굉장히 바빴는데요. 저희 학과는 너무나 감사하게도 박사 학위 논문을 최종 제출하기, 심사를 받기 이전까지 굉장히 많은 단계를 주시고 그 단계로부터 이제 논문의 퀄리티가 향상이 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다라는 건데요. 이제 지도위라 함은 단어 그대로 제 지도위 논문 지도위원 교수님들께서 제 논문만을 위해서 지도를 정말 해주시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게 총 2회 있고요. 또 2회의 발표 시간을 전체 발표 세미나 때 발표 시간을 통해서 플로어에 계시는 지도위가 아닌 교수님들의 의견도 듣고 아니면 같은 동료 학우분들의 의견도 듣고 이런 시간도 가지고 이제 총 3회의 심사를 갖게 되는데 저는 이 단계가 많이 세분화되어 있는 게 정말 오히려 좋다는 걸 1차 지도위하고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뭐 논리적으로나 아니면 형식적으로나 논문은 굉장히 형식적인 글이기 때문에 그걸 보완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라고 느껴졌고 물론 스트레스는 엄청 받는데요. 진짜 힘들었어요. 1차 지도위 준비하면서. 하여튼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수정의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 오히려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2차 지도위 준비할 때까지는 조금 더 마음가짐을 남은 기회를 하나하나 퀘스트를 깨 나가는 그런 조금 더 내려놓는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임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너무 제가 조금 긴장을 했어요. 오랜만에 교수님들을 굉장히 가까운 <laughs> 자리에서 뵙는 거기도 하고, 네. 왜냐면 수업을 이제 수료를 하고 한 학기 안 듣다 보니까 너무 오랜만에 이제 뵈려고 하니 너무 긴장이 또 되더라고요. 그랬고 지도위 시간 동안 교수님들께서 해주신 모든 조언과 가르침을 모아서 수정요지서라는 걸 작성을 오늘까지 이제 했고요. 수정요지서를 반영해서 2차 지도위에 또 더 나은 논문을 좀 작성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논문 근데 총평이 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무릎팍에 올려놓은 이 자료가 제 1차 지도위 본인데요. 이게 연구 결과는 없이 3장까지 쓴 거예요. 근데 분량도 분량이지만 일단 총평은 제가 하고 싶은 연구 주제는 재밌다. 이게 너무 감사한 평가였고 진짜 한 줄기 빛과 같은 지금 너무 제게는 긴 시간을 달려나갈 수 있는 너무 큰 원동력이 된 평가였고요. 주제는 재밌는데 일단 제가 연구자로서 되게 comprehensive하게 공부를 많이 해보려고 노력을 한 티는 나지만 글이나 논점이 진짜 뭘 명확하게 보고 싶은지가 잘 안 드러난다라고 저는 이해를 했고, 그래서 많이 narrow down 해야 되고 깎아내야 되고 좀 더 초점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라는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마음이 좀 가벼워졌고요. 왜냐하면 1차 지도를 준비하면서 제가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해 굉장히 넓게 자세하게 공부를 그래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도위를 마쳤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또 하나 공유를 해드리자면 3월 4일에 이제 개강을 했죠. 여러분들 다들도 다 어떠신가요? 마음이 착잡하신가요? <laughs> 3월 4일에 저희 학과는 매주 월요일마다 대학원 전체 세미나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세미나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세미나 때마다 가장 그 학기의 첫 세미나 때는 자기소개를 해요. 왜냐면 대학원은 아시겠지만 전기 후기로 해서 신입생분들이 1년에 2번 이제 들어오시는 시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새롭게 교수님들도 그렇고 아직 친해지지 않은 동료분들과 인사를 나누는 자기소개 시간을 저희는 갖는데, 제가 석사 때부터 이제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자기소개할 거리가 좀 떨어졌달까요? 그래서 <laughs> 긴장을 하고 있었는데 그 긴장을 완전 풀어주는 <laughs> 제 나름대로는 되게 충격적인 첫 시작, 세미나 시작이 뭐였냐면 제가 지난번에 대학원생의 일탈이었나? 그 에피소드에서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메이크업을 받아봤다고 얘기를 드렸을 거예요. 근데 그게 뭐였냐면 저희 학과 대학원 홍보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요. 그때 그 영상이 드디어 완성이 돼서 유튜브에 올라갔더라고요.
소비자와 기업이 함께
그래서 <laughs> 그걸 다 같이 보는 시간. 물론 제가 절대 그건 아니고 전 잠깐 등장하는데 그거를 보고 <laughs> 보니까 너무 웃기고 제 소개는 그걸로 다 됐더라고요. 뭐였냐면 오바해서 괜히 메이크업을 받아가지고 <laughs> 받았는데 예쁘게 나오지도 않은 웃긴 선배 정도로 <laughs> 네, 그렇게 촬영이 되는데 궁금하시다면 찾아보셔도 좋고요. 그럼 저희 과 홍보가 자체적으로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하여튼 그렇고 어쨌든 홍보 영상을 세미나 때 보면서 했던 마음가짐이 있어요. 이게 물론 저 한 명이 학과에 어떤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순 없지만 적어도 누를 끼쳐서는 안 되겠다. 열심히 좀 대학원생으로서 학과의 명예를 실추시키지 <laughs> 않도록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고 한 친구가 자기소개를 하면서 대학원생으로 당연하게 누렸던 것에 대해서 좀 더 감사히 여기고 그 당연한 거를 더 많이 누리려고 열심히 한번 한 학기 동안 임해보겠다 이런 얘기를 해준 박사 친구가 있었는데 너무 멋있는 다짐이었고 정말 동감했어요. 왜냐면 사실 저희가 논문을 읽고 하는 그 학교 DB 데이터베이스 그거를 활용하는 게 무료이잖아요, 학생으로서. 근데 어쨌든 학교 졸업을 하는 순간부터 그게 다 유료화되고 특히 또 해외 학술지에 있는 논문들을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학교에 소속되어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런 자료를 얻기가 굉장히 용이해진다는 점을 감사히 여기고 저도 열심히 한번 논문을 써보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오랜만에 하니까 말이 굉장히 빠르죠? 네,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그래도 응원을 해주시면서 각자 자리에서 열심히 또 공부를 하고 계셨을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도 1차 지도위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그래도 마쳤습니다. 2차는 좀 더 잘 해볼 거고 제 논문에 대한 애착이 더 깊어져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이만 할게요. 왜냐면 제가 지금 자려고 전기장판을 틀어놨는데 <laughs> 오랜만에 다이어리톡 한다는 긴장감을 채 생각하지 못한 채 앉아있으니 너무 덥네요. 전기장판 온도 좀 줄이고 자보겠습니다. 그럼 네, 빠르면 내일, 늦으면 언젠가 또 돌아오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안녕.